안녕하십니까. 어디요? 안, 저기 무료예요, 무료. 아니 어떻게 링크 타고 그냥 들어왔는데 어떻게 유료가 될 수 있겠어. <laughs> 아니 뭘 가입을 안 했는데 무슨 유료가 되냐고. 멤버십에 가입도 안 했는데. 무료예요, 무료. 좋아요나 빨리 눌러주세요. 좋아요나 열심히 누르자. 아, 우리 쌍윤니님이 요즘 맨날 1등이네. 원래 1번님이 1등이었는데 1번님 그 멤버십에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는 1등 안 누르시네. 1위가 아니네. 아, 뉴욕 닉스 오늘 브런슨 나오나? 나와도 좀 어려워요. 뉴욕 닉스. 나오면 오버 가야지. <laughs> 근데 오늘 경기가 전체적으로 좀 어려워. 아, 이거 왜 여기에 있냐? 쏘리. 이게 오늘 경기가 좀 전체적으로 어려워요. 쉬운 경기가 별로 없어. 오클라호마도 솔직히 어려운데 라인업이 확정되면 한번. 게리고님 고맙습니다. 개사장님. <laughs> 여러분 어제 NBA 못 먹었나? 아, 이거 뭐 좀 먹고 나서 이렇게 좋아. 오늘 NBA를 내가 픽을 두 개를, 아니야, 이러지 말자. 두 개 던지면 안 돼. 하나만 가야 돼. 하나 던지고 두 개 던질게요. 그 다음에 유타 경기가 조금 어려워. back-to-back이라. 유타가 이 같은 라인업에서 back-to-back이 없었어가지고 유타 경기도 조금 어려워요. 1번님 이제 오셨네. 아, 다 좋아요. 아, 11 아주 좋아. 반갑습니다. 맨시티 똥줄 승? 내가 맨시티 3골 넣을 거라 그랬잖아. 3골 또는 4골이야 오늘 맨시티. 근데 뭐 골대 맞고 막 이런 거 뭐 코앞에서 놓친 거랑 합치면 4골 넣은 거랑 다름없어요. <laughs> 자, 골든스테이트랑 밀워키 경기부터 얘기해볼까? 뭐 골든스테이트 오늘 다 빠지지. 원정 최근에 커리 있어도 원정 승률이 4할이 안 되는 팀인데 오늘은 뭐 다 빠지니까 커리도 빠지고 폴도 빠지고 무디도 없고 게리 페이튼 2세도 없고 3세인가? 이제 원정 승률 4할 안 되는 약팀이라고 봐야죠, 이 정도면. 근데 밀워키 라인업이 아직 확정이 안 됐어. 밀워키가 직전 경기 학살하면서 애들이 출장 시간이 그렇게 적었던 적이 없어요, 올 시즌에. 그래서 이 경기는 핸디캡은 조금 어려워. 근데 실력상으로는 뭐 마이너스 14든 15든 마인을 하든 또는 마이너스 11로 오픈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11점 이상으로는 이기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또는 이거는 예측하기가 어렵다니까. 이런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골스가 이길 수도 있는 <laughs> 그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또는 뭐 골스가 프렌을 한다든지. 하지만 여러분들 만약에 어제 예를 들어서 내가 246에서 언더를 깠어 밤에. 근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241로 줄어들었어. 또는 뭐 246에서 오버를 아니다, 그 얘기는 하지 말자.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밀워키가 라인업이 다 나온다면 언더 볼게요. 언더. 뉴욕은 브런슨 나오면 오버. 너무 쉽게 방송하는 것 같다. 자, 오클라호마. 오클라호마도 어제 <laughs> 직전 경기만큼 뛴 적이 없어요. 선수들이. 근데 오클라호마는 그 성향이 크게 변하지 않는 팀이기 때문에 올랜도가 지금 원정 승률 8승 12패거든. 5할 좀 안 되는, 5할 안 되는 팀이죠. 뭐 오클라호마는 15승 5패고. 근데 언오버 기준점 232점이에요. 이 경기도, 근데 이 경기는 조금, 이 경기도 언더를 보는데 조금 어려운 이유가 그거야. 직전 경기에 원래 멤버들이 뭐 아이제아 조 같은 경우에 뭐 4분인가 밖에 안 뛰었죠. 백업. 애들이 너무 조금 뛰었어. 백업 애들이. 그게 조금 어려워요. 이것도 웬만하면 오클 마인의 언더인데 이건 진짜 어렵다. 핸디는. 언더 오버도 밀워키 언더만큼 강력해 보이는 건 아니야. 왜냐면 아이제아 조가 직전 경기 너무 적게 뛰었어. 월레스도 그렇고. 우리 직전 경기에 뭐 디행 좀 많이 뛰었죠. 이런 내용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조금 불안 요소가 있다. 댈러스 대 뉴올리언스, 브랜든 잉그램. 얘 뉴올리언스 감독도 참 애들 가지고 장난질 겁나 쳐요. 다 뺐어, 다. 얘네들 다 빼면은 얘네 원정 승률 4할도 안 돼. 근데 댈러스 라인업이 이런 라인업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요. 돈치치랑 엑선 빠지고 라이블리 빠진 라인업이 없어. 그래서 이 경기도 쉬운 경기는 아니야. 하지만 뉴올리언스 상대로는 뭐 이거 댈러스 많이 눌러야지. 어쩌겠어. 그쵸? 샌안토니오 스퍼스 뭐 어제 뭐 학살했죠. 웸반야마 빠졌어. 아, 이것이 야야 그냥 오늘 이런 거 다 얘기 안 할게. 그냥 다 패스하고 좀 이따 라인업 보고 주력 경기만 딱 가는 걸로 할게요. 자, 현재 현재 어제 이거 너무 쉽게 건드렸어. 근데 뭐 여자 배구로 좀 찾아왔고, 그다음 맨시티 승에서 한 어제 한 200 정도가 더 순이익이 플러스인데 그냥 뺄게요. <laughs> 그 새벽에 맨시티 승 새벽에 올려가지고 그거 많이 못 갔을 것 같아. 맨시티 승 오버도 그죠? 많이 못 갔을 것 같아서 그럼 뺄게요. 오늘 베팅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정관장 경기는 언더가 유리해요. 뭐 내용은 모르겠어. 언더가 유리해. 2시 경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 여자 농구 2시 25분 우리은행이랑 KB스타즈인데 얘네들이 이제 휴식기가 길어서 어려운 거야. 근데 어제 경기 보니까 실력대로 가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배당 보고 썸승 눌렀는데 하나원큐는 수비가 되는 팀이고 썸은 수비가 안 되는 팀이라고 말했잖아. <clears throat> 2시 경기 남자 배구랑 여자 농구 픽이 하나 나갈 건데 그거는 금액이 많이는 안 나갈 것 같고, 여자 농구 이소영 선발이면 언더. 그래서 오늘은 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70만만으로 1300만 마블 만드는 거거든. 지금 더 사실은 조금 더 되는데 그냥 1100이라고 칩시다. 보유금액 1100. 1100만 원으로 프로젝트 오늘까지만 할 거예요. 내일부터 또 시작해? 자, 내일부터 시작하자. 내일부터 시작하자. 3번. 내일부터 100만 마블로 시작하자. 또는 뭐 300만 마블로 시작하자. 3번. 오늘 마지막 날. 일단 7일간만 하기로 했으니까 마지막 날로 해야지. 새로 시작하자. 내일부터 3번. 그러면 잘 맞을 것 같지만 사실 또 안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이어서 하자고. 이어서. <laughs> 얼마까지 가는지 한번 보게. 1억 간다니까. 1억. 지금부터 말일날까지 1억 간다고. 1억. 70만 원으로 70만 마블로 한 달 동안 1억을 만드는 기염을 내가 한번 토해보겠어. 그러려면 오늘 이 경기가 맞아야 돼. 이게 여기서 단통으로 한 200만 마블 찔러 놓고 두 개 묶어서 100만 마블 찔러 넣는 이게 맞아야 돼. 이거 맞으면 진짜로 1억 간다. 왜냐면은 봐, 200, 100에 4시 경기 단통 한 100만 마블 가고 2시 경기 두 개 묶어서 한 50만 마블 그냥 인사칠에 라인업 봐야죠, 여자 농구. 근데 여자 농구 라인업을 보고 갈 수 있을라나? 자, 일단 밀워키 마엔승은 양보하세요. 어? 마엔은 양보해. 오클라호마는 232. 언더는 양보 안 해도 돼. 최대한 뭐 양보하면 좋지. 그치만 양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기준점이 그만큼 떨어진 이유가 있을 테니까. 뉴욕 경기는 안 갈 거야. 이렇게 세 개 조합으로 하나 던질 거고요. 밀워키 마엔을 양보해야지. 마이너스 11.5, 뭐 11 이 정도. 라인업이 빨리 확정됐으면 좋겠다. 밀워키 경기. 오클라호마도. 근데 이거 오클라호마가 마엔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저기네. 올랜도 프렌이네. 이거 4개 한번 묶어서 한번 던질게. 이렇게 만약에 맞으면 이거 한 9배당 되는데. <clears throat> 오클 바보라고 라인업 나왔어요. 오클라호마. 아니 똑같으면 돼. 똑같으면. 아 근데 오클라호마도 참 이거 마엔 프렌을 맞추기가 어렵다. 애들이 출장 시간이 너무 작았어서. 그래도 이건 마엔은 못 가. 난 프렌. 뭐가 불안해. 올랜도 핸디가 몇인데? 핸디가 11.5인데 오클라호마 승리 왜 불안해? 불안할 거 없어요 이건. 올랜도가 이기긴 진짜 힘들어. 근데 내가 좀 전에 밀워키 경기랑 오클라호마 경기가 좀 약간 유난한 경기야. 유난스러운 경기인 게 이렇게 출장 시간이 작아본 적이 없다니까 얘네들이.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에는 139대 77로 이겼잖아. 밀워키 같은 경우도 2쿼터 끝나고 다 뺐어. 거의 다. 135대 102 보스턴 상대로. 보스턴이 먼저 손 들어버렸으니까.
자, 그래서 라인업이 일단 확정되면 조합을 할게요. 아직 확정이 안 됐어. 그리고 이거 댈러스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뭐 6.5로 바뀌었다 이러면 웬만하면 댈러스 마에 누르면 들어오는데 댈러스 경기력이 하도 들쭉날쭉 해가지고 안 넣는 거야 그냥. 그리고 오늘같이 약간 이렇게 라인업의 변화가 심한 경기들은 그냥 패스해도 돼. 내가 그 얘기 하잖아. 어제 우리 저기 이 후배가 그 얘기 하더라고 나한테. 여자 배구 시작하기 전에 형님 너무 베팅 자주 하는 거 아니냐. 이 자주라는 말이 뭐냐면 조금 더 좋은 상황을 기다려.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 하잖아. 여러분들 잘 못하는 사람도, 아니 너무 못하는 사람 말고 어느 정도 이상 하는 사람이 이기는 방법. 일주일에 두 번만 베팅하면 이길 수 있어요. 대신에 그 이틀을 제외한 나머지 5일간은 공부를 해야지. 계속 영상도 다시 보고, 예를 들어서 내가 여자농구 하나만큼은 일주일 경기 중에 두 경기는 맞추겠다는 생각으로 나머지 5일간은 여자농구 공부를 겁나 하고, 왜? 그만큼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베팅하면 누구나 이길 수 있어요. 막 여러 풀도 안 묶고 가면. 근데 내가 너무 자주 베팅한다 이거지. 어제도 뭐 NBA 다 베팅하고, 국내 경기 또 2시 거 또 까고 4시 거 또 까고 새벽에 또 축구 까고 이러면 안 돼. 사실은. 이게 그 후배 말을 비유하자면 선택과 집중인데, 그 선택과 집중이라기보다 잦은 베팅은 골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왜냐하면 그 잦은 베팅에서 내 멘탈이 흔들리게 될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 베팅이 잦으면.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사실은 패스하는 게 정답이야. 근데 밀워키 확정됐다. 자, 오클라호마도 확정됐어요. 자, 그러면 갈게요. 일단 나부터 누르고, 좀 이따 누르면 없어져서 안 돼. 이게. 잠깐 기다려봐.
요거 30만 마블 갈게요. 30만 마블. 오클라호마 언더를 밀워키 언더. 아, 이게 너무 바뀌어가지고 기준점이. 242.5에서 언더 갈게요. 아, 여기다 200만 마블을 넣어야 되나? 아, 150만 마블만 하고. 이렇게만 가도 솔직히 밀워키 언더가 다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뜻하지 않게 강승부야. 70. 강승부는 아니지 사실은. 그치? 밀워키 언더를 조합할 때는 가장 낮은 걸로 조합해도 돼. 그래도 3배당이 넘어가거든. 그치? 자, 저는 밀워키 언더에다가 260만 마블을 넣겠습니다.
얘네들 이 4개 외에는 솔직히 좋아 보이는 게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자, 왜 이렇게 많이 남지? 아씨. 100, 160만 마블. 자, 이렇게 던질게요. <clears throat> 밀워키 기준점? 저는 해외 기준이니까 해외 기준으로 부를게요. 어? 밀워키 언더 200, 243 언더. 그 다음에 얘네들은 많이 양보했어. 뭐 제일 끝까지 양보했으니까 이게 233.5인가? 이렇게 많이 양보했어요. 이따 내가 올려줄게. 우리 그 멤버들. 자, 방송 끝. 여러분. 이따 국내 경기 때 열 수 있으면 열을게요. 방송 끝.